어머머머머, 아이고, 잘했어요.
엄마,
자, 아이고, 잘했어요. 아이고, 잘했어요. 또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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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또 해봐.
쉬, 쉬.
또, 땅 짚고. 옳지, 옳지. 아이고, 잘했어요. 에이, 또 일어서. 옳지, 옳지.
엄마, 엄마, 쉬, 쉬. 아이고, 잘했다.
또, 또, 또 해봐. 옳지. 또, 또, 또. 어, 난 자꾸 일어선다니까, 걸을 때도. 또 해봐.
이제 그만?
다리 또 해봐.
이제 그만? 어, 또 한다.
발을 좀 벌렸잖아. 중심을 잡으려면 발을 좀 또 해봐. 자, 으쌰, 으쌰, 으쌰. 그렇지, 그렇지. 자, 으쌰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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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으쌰. 해봐. 할머니가 지금 해봐. 아이고, 잘한다. 해봐.
어, 엄마, 힘들어.
다리 대봐. 다리, 자, 땅 짚고. 그렇지. 자, 다리만 잘, 중심만 잘 잡으면 돼. 응, 응. 자, 일어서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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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일어서. 다리 좀 엉커.
힘들어, 힘들어.